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뭘 할까요? 할 게 없는데요, 근데? 딴 게임을 해볼까요? 딴 게임? 다른 게임? 뭐야, 사람들이 다 시멘트로 보여. 이게 공룡알 업데이트로 돈을 많이 모으래요. 저는 이게 부계라서 돈을 좀 많이 모으거든요. 누나, 누나 계정, 이집, 나는 바로 내 부계정. 음, 커피를, 제가 어린이가 커피 마시면 안 되지만 게임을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저기 파티, 그 캠핑장에 가면, 음, 그 구배로 삼십이, 삼십 정도로 받을 수 있는 거 같은데, 음, 그리고 제가 어, 계정에서 봤는데, 진짜 할인을 해서 하나를 샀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샀거든요? 근데 이건 부계라서 없어요. 나중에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캠핑장에 공룡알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주려고 합니다. 어, 공룡알 업데이트. 공룡알을 정보는 어, 공룡알이 남은 데 있는데 돈을 많이 모으래요. 저기 이 펫 샵 한번 가볼게요. Pet shop. Pet shop에 가시면 됩니다. 아, 이 자식아. 응? 할리퀸 아니야? 아, 이거 뭐지? 화내킹인가? 킹이 아닌가, 애초에? 일단 여기 huge egg에다가 추가한다고 합니다. 여기 huge egg. 와, huge egg에 추가한다고 하는데, 어, 어 뭐야? 네. 이거 날짜 공유에 있었어? 그리고 여기 얘 안에 들어갔었거든요. 보세요. Easter egg 무서운 입양하세요. Easter egg. 어, 저보다 인기 유튜버가 제일 많이 한, 뭐야. 안돼, 오케이. 입양소대? 그거 구독자 진짜 많고, 어, 대박 잘 나가는 유튜버에서 상극 할 때 그 입양소대 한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아, Easter egg. 이거 이건 어 한번 Easter egg인데 모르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진짜. 많을 건데 그 음, 여기 거기 이쪽 이쪽이랑 관련돼 있는 겁니다. 이런 소리는 그 선풍기 소리예요, 선풍기. 여기 여기 안에 뉴비가 숨어 있어요. 그 시체 같은 건데 그건 날타펫이 없거든요. 거기 뉴비에서 이거 유모차 있죠. 그래서 이게 날타펫이에요. 아니, 이렇게 타는 펫 아니면 나는 펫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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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요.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얘한테 타기만 하면 돼요. 얘는 공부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이.